중국이 최고라고 여기던 중국 기자가 한국에 와서 이것을 보고 큰 충격에 빠져 거의 뒷목 잡고 쓰러질 뻔했다는데요. 무슨 일인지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의 유력 언론사 신동방일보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는 리나라고 해요. 제가 한국 출장을 통보받은 건 한 달 전이었어요. 저는 원래라면 유럽이나 미국 쪽 기획 기사를 맡고 싶었는데 상부 데스크가 갑작스레 한국 취재를 지시하더라고요. 저는 즉시 왜 하필 한국입니까? 대국인 우리랑 상대적으로 급이 다르잖아요. 라며 불만을 토로했어요. 솔직히 말해 보잘것없는 나라에 가서 뭘 취재하겠냐는 투였죠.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늘 작고 중국에 비해 뒤처진 나라에 불과하다고 생각해왔어요. 한때 중국에 도전하던 때도 있었으나 지금은 아예 비교할 체급이 아닌 거죠. 어차피 대단한 문화도 없고 저희 중국의 영향 아래서 흉내내며 살 뿐인 나라거든요. 하지만 데스크는 단호했어요. 지금 한국이 여러 면에서 세계적 주목을 받고 있어요. 문화행사도 많고 중국과의 외교 관계도 중요하니까 꼭 다녀오세요. 이미 항공권도 끊었으니 반박 불가예요. 결국 저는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하, 한국에 가서 뭐 하나 건질 게 있을까라는 회의적인 생각이 머릿속에서 좀처럼 떠나질 않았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 사실 저는 크게 기대하지 않았어요. 에이, 공항이야 어디든 비슷하겠지. 그런데 막상 도착해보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공항 내부가 상당히 잘 정돈되어 있었고 안내 표지판에 한국어뿐 아니라 영어, 중국어, 일본어까지 기재되어 있어서 의외였죠. 어쭈 제법이네. 외국인 배려가 좀 돋보이는데. 근데 그래봤자지 이런 공항이야. 해외도 다 잘 꾸며놓잖아. 우리 중국이 예전에 만든 거라 여기보다 좀 낙후돼 보일 수는 있지만 말야. 이렇게 스스로를 납득시키며 수화물 찾는 곳으로 이동했는데 짐 찾는 과정도 편리하고 안내가 체계적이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이 정도쯤이야. 작은 나라가 없는 예산 쥐어짜서 오버하는 거겠지 하고 넘겼어요. 괜히 기선제압이라도 당한 것처럼 느끼고 싶지 않았거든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가 예약해둔 호텔에 도착했어요. 지하철 환승 과정에서 자동 발권기나 무인 매표기가 여러 언어를 지원해주니 이동 자체는 어렵지 않았죠. 마음 한편에서는 여전히 수도권이니까 이 정도는 당연하겠지라고 폄하하며 지나갔어요. 그런데 호텔 체크인 절차가 또 한 번 저를 놀라게 했어요. 리셉션 직원이 리나 씨 맞으시죠? 큐알코드 있으시면 바로 스캔하고 체크인 가능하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어리둥절했지만 이메일에 있던 큐알코드를 보여주자마자 일 분도 안 돼서 체크인이 끝나버렸어요. 여권 확인 같은 것도 거의 형식적이었고 와이파이 비밀번호도 문자로 전송해 주더라고요. 이렇게 간소화되다니 중국도 핸드폰 결제나 큐알코드가 보편화되어 있다고 자부했는데 한국도 만만치 않네. 속으로는 꽤 놀랐지만 마냥 인정하기도 싫어서 요즘 세계 어디든 이 정도는 하죠라고 쿨한 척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럴수록 점점 화가 나는 것은 어쩔 수 없었어요. 어째서 중국보다 훨씬 발전된 것처럼 보이는 거지?
자존심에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다음날 아침, 시차라고 하기엔 큰 차이는 없지만 시차 적응을 핑계 삼아 좀 늦게 호텔을 나섰어요. 원래 취재도 내키지 않았으니 적당히 둘러보다가 때우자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밖에 나가자마자 거리가 놀라울 정도로 깨끗한 게 눈에 띄었어요. 쓰레기나 담배꽁초를 거의 찾기 힘들 정도였거든요. 제가 알던 대도시라면 인구가 많고 복잡해서 길이 어지럽고 지저분하기 마련이라 생각했는데 여긴 전혀 달랐어요. 아직 아침이라 그런 걸지도 몰라. 밤 되면 분명 지저분해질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와중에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어젯밤에 먹은 야식이 문제가 된 건지 식은 땀까지 나더라고요. 아, 또 하나 놀랐던 것은 편의점 음식이 깔끔한 데다 정말 맛있더군요. 종류도 다양하고 중국 음식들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왕창 먹어버렸죠. 여튼 당장 화장실을 찾아야 했는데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중국에서도 종종 구석진 곳에서 대변을 본 적이 있었는데 한국의 이 깨끗한 거리를 보니 여기다가 변을 싸지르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솟구쳤어요. 마치 그렇게 하면 한국을 내 밑에 둔다는 기분이 들 것 같았거든요. 서둘러 구석진 곳으로 찾아 들어갔어요. 급하게 바지를 내리려는데 누가 갑자기 소리를 크게 지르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라서 옷에다 지릴 뻔했죠. 어떤 아주머니가 저를 발견하시곤 엄청 화를 내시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는데 대충 여기서 싸면 안 되니 화장실로 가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아주머니가 손짓하는 방향을 보니 진짜 화장실이 보이는 거예요. 저는 당혹감과 수치심, 그리고 분노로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서둘러 화장실로 뛰어갔죠. 그게 그렇게까지 화를 낼 일인가요? 진짜 그날의 일은 제 인생에서 손꼽히는 위기 상황이었어요. 바지에다 싸는 건 좀 아니긴 하잖아요. 어쨌든 그렇게 위기를 넘기고 오후가 되자 갑자기 비가 쏟아졌어요. 우산도 준비 안 했는데 마침 배가 고팠던 터라 골목에 보이던 김치찌개 전문점으로 들어갔어요. 어서 오세요. 비도 오는데 많이 힘드시죠? 여기에 앉으세요. 가게 주인이 반갑게 맞이하는데 저는 되려 어색했어요. 괜히 그냥 밥 먹으러 왔어요라며 쌀쌀맞게 답했죠. 메뉴판을 보니 김치찌개, 된장찌개, 제육볶음 등 각종 찌개와 볶음 요리가 있었는데 저는 김치찌개를 시켰어요. 중국 음식에 비하면 맵고 짠 채소 국물이겠지 라는 선입견이 있었는데 국물 맛이 깊고 감칠맛이 나더라고요. 반찬도 다양하고요. 혀는 맛있다고 난리인데 머릿속은 복잡해졌죠. 아니 왜 이렇게 맛있는 거지? 게다가 위생적으로도 깔끔해 보여. 편견들이 깨지고 있었고 놀라움을 넘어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더니 주인이 감자전을 서비스로 내주면서 매운맛 괜찮으셨어요?
혹시 더 맵게 원하시면 조절해 드릴 수도 있어요. 라고 물었어요. 이때부터 묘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왜 이렇게까지 친절하지? 이건 외국인이라서인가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중국에서는 외국인에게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신경 써주는 식당을 본 적 있었나 싶어졌죠. 자연스럽게 위구르 등 소수민족에게는 배려가 아니라 차별이나 통제를 가하던 자국 모습이 떠올라 가슴 한켠이 묘하게 움츠러들었습니다. 비가 잦아들고 식당을 나서 거리로 나왔는데 조금 떨어진 곳에서 사람들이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치고 있는 게 보였어요. 마침 대통령의 탄핵 여부를 두고 양측의 시위대가 대립하고 있었어요. 저도 관련 기사를 쓴 적이 있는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한국의 이슈였죠. 그런데 보통 이렇게 생각이 완전히 반대인 시위대가 만나면 큰일이 벌어지기 마련인데 폭력적인 장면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어요. 순간 저는 강한 충격을 받았어요. 게다가 어, 시위가 이렇게 대로변에서 버젓이 진행돼 경찰은 뭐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중국에서는 사람들이 대규모로 모여 정부를 비판하거나 요구사항을 외치면 금세 경찰이나 보안요원들이 나타나 해산시키곤 하니까요. 그래서 이 장면이 이상하게 낯설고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보니 시위대 주변에는 경찰들이 질서를 유지해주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시위를 막는다기보다는 오히려 보호해주는 느낌이었어요. 머릿속에서 경고등이 켜졌어요. 이러다 곧 강제로 해산되지 않을까? 시위대가 체포당하지는 않을까 싶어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더라고요. 옆에서 구경하던 대학생처럼 보이는 친구에게 저 시위하시는 분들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었어요. 그 친구는 오히려 어이없다는 듯 왜 큰일 나죠? 여긴 시위 신고만 합법적으로 하면 경찰이 안전을 보장해줘요. 라고 답했어요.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히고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정부 비판을 저렇게 공개적으로 하는 걸 목격하면서 동시에 경찰이 이를 막지 않고 오히려 보호해주는 현실이라니 제 안에 뿌리 깊게 박혀있던 정부에 대한 절대적 복종, 통제라는 사고방식이 한꺼번에 흔들렸어요. 게다가 위구르처럼 소수민족이나 다른 소수집단을 강압적으로 대하는 중국의 사례가 새삼스럽게 떠올라 왜 우리 정부는 저렇게 해주지 못할까 하는 서글픈 감정마저 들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에이, 그래도 대국인 우리 중국이 더 강력한 통제력을 가지고 있으니 안정적이잖아 라며 애써 합리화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눈앞의 장면이 제 생각과 정면으로 배치되다 보니 어느새 마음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죠. 며칠 뒤 한국의 문화 콘텐츠 수출 세미나 취재를 위해 큰 컨벤션 센터를 찾았어요. 원래는 여기도 뻔한 자화자찬 행사겠지라고 대충 예단하고 부정적인 논조의 기사를 쓸 생각이었죠. 그런데 세미나장에 들어서자마자 제 예상이 크게 빗나갔다는 걸 깨달았어요. 각국 언론인과 바이어, 그리고 한국의 스타트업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이 놀라울 정도로 많이 모여 있었고 행사 진행도 영어, 한국어, 중국어, 스페인어까지 동시 통역이 지원될 만큼 체계적이었어요. 발표 내용은 주로 케이팝, 케이드라마, 게임, 웹툰 등 한국 문화산업의 글로벌 성공 사례와 앞으로의 투자 가능성을 다루고 있었는데 구체적인 데이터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K콘텐츠는 이미 여러 국가와 활발히 협업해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고 있으며 특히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확산 속도가 빠르고 전 세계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현재도 중국계 투자사들이 적극 참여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다. 이런 식의 발표가 이어졌는데 제가 알고 있던 작은 나라 한국이 수많은 글로벌 파트너들과 대등하게 협업하고 심지어 중국계 자본으로부터도 막대한 투자를 받으며 함께 성장한다는 이야기에 솔직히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중화사상의 뿌리는 깊고 중국 문화가 훨씬 오래됐는데 저 정도쯤이야 일시적인 유행이겠지 라고 애써 깎아내리려 했지만 오히려 매출액, 조회수, 해외 팬덤 규모 등을 구체적 데이터로 제시하니 더 이상 부정하기 어려웠습니다. 이 작은 나라가 어쩌다 이렇게 치밀하고 공격적인 전략으로 문화산업을 키웠나? 라는 의문과 동시에 한국이 여러 나라와 실질적으로 교류하며 벌어들이는 수익이 만만치 않구나 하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세미나가 진행될수록 저는 괜히 왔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기사를 어떻게 써야 할지 난감하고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나는 한국을 폄하해야 하는데 이렇게 명확한 데이터가 있는데 어떻게 무조건 깎아내릴 수 있지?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제 안의 자존심과 직접 목격한 현실이 팽팽하게 맞부딪히고 있었습니다. 세미나를 마친 뒤 인파에 밀려 지하철역 계단으로 향했어요. 이미 머릿속은 복잡하고 몸도 지쳐서 집중력이 떨어진 상태였죠. 그러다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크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아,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주변 사람들이 괜찮으세요? 라고 소리치며 달려왔어요. 어느새 여러 명이 저를 일으켜 세워주고 떨어뜨린 제 소지품까지 챙겨주더라고요. 역무원도 빠르게 나타나 역무실로 가서 구급 처치를 받으시죠. 필요하면 구급차 부를 수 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저는 순간 당혹감과 자존심이 뒤섞여 멍해졌어요. 왜 이렇게 신경을 써주지? 외국인이라서일까? 아니면 원래 다들 이렇게 친절한 걸까? 라며 의심과 놀라움이 동시에 들었어요. 하지만 발목 통증이 너무 심해 거절할 수가 없었죠. 결국 구급차를 타고 가까운 병원으로 이송됐는데 접수부터 엑스레이 촬영까지 삼십 분도 채 안 걸렸어요. 이건 제가 중국에서 경험한 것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중국에서는 외국인이 병원에 가면 신분 확인이나 각종 서류 절차가 훨씬 까다롭거든요. 더디고 복잡한 행정 처리는 말할 것도 없고요. 게다가 의사는 짧은 영어와 중국어를 섞어가며 제 상태를 상세히 설명해줬어요. 인대가 조금 늘어나서 깁스가 필요해요. 통증이 심하면 주사로 치료할 수도 있고 며칠은 무리하지 않게 조심하세요. 치료 과정은 굉장히 신속하고 체계적이었어요. 대기 시간도 길지 않았고 해외 보험 처리를 위한 서류 지원도 별도의 창구에서 간편하게 진행해 주더라고요. 이 와중에 제 안에서는 부러움, 당혹감, 수치심이 뒤섞여 혼란스러웠어요. 이런 시스템이면 자국민이든 외국인이든 쉽게 치료받겠네. 그래, 중국도 나름 의료 인프라가 발전했지만 그래도 여러모로 번거롭고 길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이 나라가 우리가 무시할 만큼 뒤처진 곳이 맞나? 하는 근본적인 의문이 한 번 더 밀려들었습니다. 며칠 후 깁스한 다리로 호텔에 틀어박혀 기사를 쓸 시간이 되었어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한국은 과대평가된 나라다. 일시적으로 K문화가 반짝일 뿐 본질은 볼품없다. 라는 기사를 송고해서 본사를 만족시키려 했죠. 하지만 취재 노트를 펼쳐보니 제가 직접 보고 느낀 것들, 깨끗한 거리, 편리한 시스템, 문화 콘텐츠의 글로벌 위상, 친절한 사람들, 신속한 의료 서비스들이 전부 거짓으로 치부하기엔 너무 명확한 사실이었어요. 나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중국의 소꿉쯤으로 무시해왔는데 실제로 보니 전혀 다르잖아. 이걸 어떻게 사실과 다르게 쓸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맴돌며 기사 작성이 두려워졌어요. 내가 쓰는 기사에 따라 누군가는 한국에 대한 잘못된 이미지를 그대로 믿게 될 텐데 과연 편견을 강화하는 기사로 가도 괜찮은 걸까 하는 갈등이 생겼어요. 출장 마지막 날 문화행사 현장에서 전통 공연을 취재하게 되었어요. 화려한 한복을 입은 무용수들이 전통 무용을 선보이는 무대를 보며 외국인 관광객들이 함께 사진도 찍고 춤 동작도 따라해보면서 즐거워하더라고요. 깁스를 한 채로 서성이고 있는데 한 중년 한국인 분이 다가왔어요. 중국 기자분이세요? 다리를 다치신 것 같은데 여기서 지내시면서 도움이 좀 되셨나요? 저는 왠지 모르게 반감이 올라 뭐 병원은 빨랐지만 그 외엔 특별할 거 없던데요. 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그분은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고 오히려 진지한 표정으로 혹시 한국에서 불편했던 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희도 개선할 수 있으면 참고하고 싶어서요. 라고 하셨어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얗게 되는 기분이었어요. 아니, 무조건 우리가 최고야 라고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내 피드백을 받아들이겠다고? 이런 태도는 또 뭐지? 제가 알던 작고 보잘것없는 나라 이미지가 완전히 깨졌어요. 어떻게 보면 더 잘하기 위해, 더 발전하기 위해 끝없이 질문하고 개선하려는 그 태도가 저를 압도했달까요? 거기다 행사장을 둘러보니 여러 인종, 국적의 사람들이 자유롭게 어울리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고 저는 그제야 완전히 무너졌다고 느꼈습니다. 어쩌면 이 나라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성숙하고 열린 사회일지 몰라. 드디어 귀국하는 날 인천공항에 도착했는데 출국장 한쪽에서 무료 클래식 공연이 열리고 있었어요. 출국 대기 중인 여행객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 같았죠. 그 음악을 멍하니 듣고 있는데 문득 아니, 왜 내가 여길 더 돌아다니고 싶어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여긴 별거 없어, 중국이 훨씬 더 커라고 우쭐대던 제가 이제는 이 나라가 점점 좋아지는데 좀 더 경험해보고 싶은데 라는 감정이 솟아나는 겁니다. 공항에서 마지막으로 본 무인 체크인 시스템, 다국어 안내 표지판, 자원봉사자들의 친절함까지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어 보여서 내가 이런 나라를 무시했단 말이야 라는 자괴감과 함께 묘한 아쉬움이 밀려왔어요. 베이징으로 돌아온 뒤 본사에 기사를 제출해야 했어요. 원래대로라면 한국의 단점을 부각해 쓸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이번만은 양심상 그럴 수가 없었어요. 제가 직접 보고 체험한 진실을 어느 정도는 담지 않으면 스스로를 속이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기사 제목을 한국 현장에서 본 문화, 시스템, 그리고 사람들 정도로 잡았어요. 내용에는 깨끗한 거리, 스마트하고 편리한 시스템, 자유로운 시위 문화, 글로벌 감각 넘치는 문화 콘텐츠 산업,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따뜻함과 열린 태도를 솔직하게 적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의 주목을 받는 나라다. 제 기사를 읽은 동료 기자들이나 독자들은 대부분 놀라워하면서도 중국도 자만하지 말고 더 발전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았어요. 기자가 너무 과장한 것 아니야? 라고 의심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전 오히려 그들에게 직접 가서 확인해 보라고 권하고 싶더라고요. 취재를 마치고 돌아온 제가 얻은 결론은 한국 생각보다 훨씬 앞서 있고 배울 점이 많은 나라다 라는 거였어요. 물론 제 안엔 여전히 중화사상의 뿌리가 남아있어서 그래도 우리나라는 큰 대국인데라는 생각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어요. 그러나 적어도 한국은 작은 나라니까 우리가 우월하다고 말하진 못하겠어요. 직접 경험해보니 이 작은 반도 국가가 민주적 시스템, 치열한 혁신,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을 모두 갖추고 있었거든요. 앞으로 다시 한국에 갈 일이 생긴다면 저는 더는 주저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좀 더 길게 머물며 깊이 체험하고 싶어요. 설마 내가 이럴 줄이야 라고 스스로도 믿기 힘들지만 진실을 봐 버렸으니 어쩔 수 없네요. 이 글을 이렇게 솔직히 털어놓는 건 조금 부끄럽지만 혹시라도 누군가 제 이야기를 듣고 편견을 깰 기회가 될 수 있다면 좋겠어요. 저처럼 한국을 무시했다가 완전히 깨져버린 사례가 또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저는 무너졌어요. 하지만 이 무너짐이 한편으론 꽤 기쁘기도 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저 리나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의미가 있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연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